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목은 두려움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이름만으로도 넉넉히 다스릴 수 있다입니다. 재밌겠죠? 두려움에는 보이는 두려움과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보이는 두려움은 눈앞에서 일어나는 어떤 위협에 대해서 공포를 말하고, 보이지 않는 두려움은 불확실한 나의 미래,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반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죽음 이후의 사후에 대한 두려움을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두려움이 더 크다고 그리고 또 무섭다고 생각하십니까? 답은 모릅니다. 일반적으로 보이는 두려움은 순간적이고 즉각적인 공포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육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눈으로 보자마자 뇌에서 위협, 공포라고 판단하고 뇌의 다른 부분에 신호를 보내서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심장이 뛰고 입술이 부르르 떨리고 몸이 굳어버리고 도망치던지 아니면 악하고 소리를 지르고 혼비백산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두려움은요, 계속해서 더욱더 깊숙이 두려움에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걱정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필름 하나를 만들기도 합니다. 영화 한 편을 제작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자기 연민에 빠지기도 하고 지정의 혼에 큰 타격과 데미지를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오늘 본문 내용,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모든 사람들은 왜 골리앗을 보고 놀랬을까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여, 일단 시각적으로 그를 보니까요, 가드 사람 골리앗이란 이름의 자의 키가 육 규빗 한 뼘이랍니다. 육 규빗은 바로 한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곱하기 육을 하면 이백칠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백칠십 센티미터. 그리고 한 뼘은 이십이 센티미터, 도합 이백구십이 점 이, 이백구십이, 어, 센티미터죠. 다시 말해서 이 미터 구 센티미터입니다. 키가. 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피트로 따졌을 때 구 피트 구 인치라고 그럽니다. 엄청 큰 거죠. 중국 농구 선수 중에 야오밍이라고 있는데 야오밍이 칠 피트 육이라고 합니다. 제가 칠 피트 이니까 뭐 그건 아니지. 그런데 그리고 그의 온몸, 그렇게 큰 거인 같은 그 몸에 온몸에 놋으로 투구를 썼고 비늘, 갑옷, 놋 각반, 놋 단창을 메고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천육백 세겔. 천육백 세겔이 얼마인지를 찾아보려다가 그냥 안 찾아봤습니다. 하여튼 무지 무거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군대들이 눈으로 보고 육으로 두려움을 느끼고 뇌가 신체 각 부분에게 연락을 해서 입이 마르고 몸이 떨리고 또 아예 땅바닥에 주저앉고 이 정도가 된 것이죠. 그러니 다들 심히 두려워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담대하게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늘 너를 처단할 것이다 소리치고 결국 무기도 무기 같지 않은 무기, 돌을 물매로 던져 정확히 머리에 맞추고 그를 죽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보고 보이는 두려움을 느끼지 못했을까요? 다시 말해서 눈으로 보고 뇌가 작동해서 신체 각 부분에게 신호를 주고 입이 떨리게 하고 정말 몸이 굳게 하고 눈까지 감을 수 있을 정도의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느꼈겠죠? 만약 진짜 다윗이 그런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았다면 아마 뇌에 약간 이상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뇌에서 신체 각 부분에게 신호주는 체계에 고장이 생겼거나 아니면, 아니면 겁을 느끼지 못할 정도의 무감각증에 걸렸다든지, 우리가 속어로 그러죠. 겁세포가 상실된 게 아닌지.
우리 무릎 반사할 때 쳤는데 무릎이 흔들지, 어, 움직이지 않으면 척수나 말초신경에 문제가 있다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만약에 다윗이 그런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면 어디엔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봅니다. 다윗은 목동이를 했지만 그는 또한 수금, 하프 연주자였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저는 음악가 출신, 아 이건 농담이고요. 음악가들은요, 악기를 다루면서 그 악기를 통해서 곡에서 나오는 모든 음률 하나하나의 감동을 느껴요, 본인이. 그리고 그 감동을 듣는 사람에게 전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금 연주자인 다윗은 분명 너무나 너무나 감정과 감동이 풍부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보통 사람들보다 몇 배 이상 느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쩌면 그렇게 다윗은 담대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가지고 제가 성령님께 간구하고 여쭈어보고 감동을 구했고 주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 다윗이 그렇게 두려움을 보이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다윗은 믿음으로 두려움을 덮었습니다. 다윗은 보이는 두려움과 보이지 않는 두려움 모두를 믿음에 맡겼습니다. 보이는 두려움은 자신의 앞에 서 있는 그 괴물 같은 골리앗 때문이고, 보이지 않는 두려움은 그의 공격에 의해서 자기 몸이 완전히 다쳐서 죽게 되는 자신에 대한 공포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두려움 모두를 믿음으로 덮고 다스린 것입니다. 그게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하나님 길에 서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 사건은요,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과 간섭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골리앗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했기 때문입니다. 삼상 십칠 장 십 절에 또 블레셋 사람 바로 골리앗이 이르되 내가 오늘날 이스라엘 군대를 목욕, 모욕하였으니, 모욕하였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군대를 경멸하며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뉘앙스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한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간섭이 당연히 있을 것이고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함으로 두려움을 다스렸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영이 두려움에 차 있는 뇌, 즉 육을 움직여서 지정의 혼을 다스렸고 바로 육체에게 명령해서 떨리는 입도 정상으로 돌아오게 했고 두려움에 감았던 눈도 뜨게 하고 또 육을, 모든 육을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다윗 자신은 담대해져 골리앗 앞으로 나가기까지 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과 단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니. 얼마나 담대합니까? 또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앞으로 나갔대요. 뒤로 물러서는 게 아니라. 성도 여러분, 혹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어떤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나를 괴롭히는 두려움이 하나님의 성호, 하나님 이름에 관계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믿음에 대해서 대적하는 것입니까? 아니, 그런 두려움이 하나님의 이름과 전혀 관계가 없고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과 관계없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 분들이라면 몰아닥치는 모든 두려움은 하나님의 자녀한테뿐만 아니라 아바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호에도 관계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시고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간섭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두려움을 컨트롤하고 다스릴 것입니다. 어느 날 한 비행기가 폭풍을 만나서 막 흔들렸다고 합니다. 모든 승객들이 두려움에 떨고 비명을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면서 조종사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비행을 해본 적이 있는 거야 뭐야? 그러면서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아이는 평안하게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너무나 놀라서 너 무섭지 않아? 이렇게 하고 물어보니까 아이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빠가 조종사예요. 비행기 흔들림에 보이고 느끼는 그 두려움과 곧 추락할지도 모른다는 보이지 않는 두려움 때문에 결국 조종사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우리 아버지의 손길, 즉 비행 실력을 믿는 그 아이의 믿음이 두려움을 다스린 그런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심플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너무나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믿음은 심플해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다 할 거야. 이렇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대로 만드신 우리들의 인생도 조종하시는 조종, 조종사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다윗이 두려움에 떨지 않았던 이유, 믿음이 승리를 확신합니다. 다윗은 믿음을, 그 승리의 믿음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십칠 장 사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두렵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믿은 다윗의 믿음은 이제 끝난 게임이라는 것을 믿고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그러니 그가 돌을 던졌을 때 벌벌 떨면서 이게 잘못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이게 딴 데로 비껴나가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 분명히 나한테 와서 골리앗이 단창으로 나를 죽일 것이야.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승리를 벌써 확신했기 때문에 내가 다른 데다 던져도 이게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인해서 골리앗 머리를 맞힐 것이라는 그런 승리의 확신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 돌이 잘못 다른 곳으로 날아갈지라도 승리는 정해진 것이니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믿고 나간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정말 신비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을 설명해달라고 이해시켜달라고 해도 사실 정확한 설명을 못합니다. 설명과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신비하다는 것이에요. 믿음은 신비한 것입니다. 설명이 되고 이해가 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렇게 설명이 되고 이해가 되면 왜 믿음이 필요합니까?
그런 것을 계속해서 질문하는 분들에게 그럼 당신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다시 부활하심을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못합니다. 이것은 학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입니다. 이것은 신앙입니다. 물론 신학은 그런 믿음 가운데 그 믿음의 파운데이션을 상태로 체계적으로 써놓은 게 신학이지, 그 신학도 사실은 우리가 설명하기가 좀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 두려움에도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있듯이 믿음은 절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두려움을 덮고 믿음은 승리를 안겨다 줍니다. 절대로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믿음을 잃는 즉시 두려움과 패배는 파도처럼 몰려올 것입니다. 세 번째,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은 이유는요, 바로 항상 믿음을 점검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주위에서 믿는 사람들이 가끔 팍팍 쓰러지고 죄 가운데 빠지고 하나님을 떠나시는 분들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이 의심되거나 또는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항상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에서 조금만 벗어나고 하나님을 향한 것에 대한 초점을 세상에 대한 초점으로 두기 시작한다면 금방 그 믿음의 약한 부분을 마귀라는 존재들이 공격을 하고 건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스스로 의심하게도 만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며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를 믿었는데 왜 나는 로또에 당첨되지 않게 라는 말도 저는 요즘 듣고 있습니다. 주위에서. 제가 빨리 책을 하나 썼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무궁무진한 스토리들이 제 주위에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믿음은요, 믿음이 아니라 무당놀이예요. 알라딘 요술램프 같은 얘기예요.
내가 로또 샀는데 로또 맞게 해줘. 이거는 믿음이 아니죠. 과거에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는 정말 교회의 모든 사역이라면 발을 벗고 나섰고 정말 사역팀에 안 끼는 곳이 없을 정도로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조금씩 사역이 그냥 루틴이 되었고 말씀에서 멀어지기 시작됐고 또 자기의 사회적인 명예와 경제적인 것에 너무 박차를 가하다 보니까 하나님 그 믿는 믿음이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을 전혀 갖지 않았습니다. 결국 마귀가 찾아온 것이죠. 스토리는 정확지 않지만 누군가 그에게 뱉은 한마디, 두마디도 아니에요. 한마디, 한 문장으로 그가 완전히 믿음을 떨어뜨렸고 공동체에서 떠났고 아예 연락이 두절되다시피 하더니 한마디 때문에 몇 년 지난 다음에 식당에서 우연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매튜 집사님도 있었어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알던 그 집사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요, 아무런 중독이나 어떤 문제 없이 잘 사는 사람이었는데 그의 입에서 나온 얘기가요, 빌리 형 목사 됐다면서 어쩌나? 예수는 가짜야. 믿으면 안 돼. 지금 시간 낭비했어. 빨리 형 돌아와야 돼. 빨리 세상으로 돌아와야 돼. 지금 그만두는 게 답이야. 그렇게 신앙이 좋다고 믿음이 좋다고 믿어줬던 우리 형제님인데 하루아침에, 그것도 어떤 시험을 당한 게 아니라요, 단 한 문장에 어떤 사람이 내뱉은 말로 인하여서 완전히 신앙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헤어진 후에 정말 돌아오는 길에 가슴이 애타면서 씁쓸하더라고요. 그의 믿음이 도대체 어디 갔냐고요. 원래부터 전혀 믿음이 없, 없었던 사람인가 하는 의심도 들어, 들게 되더라고요. 그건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다음에. 기억 안 나실 거예요, 매트 집사님도. 꼭 다시 그 집사님이 예수, 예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기에 믿음은 항상 우리가 점검해야 됩니다. 두려움은요, 내가 실패하면 어쩌지? 내가 잘못하면 어쩌지? 내가 실수해서 어? 이게 실패가 되면 어쩌지? 내가 골리앗에게 지면 어쩌지? 내가 방방 뛰면서 골리앗 앞으로 뛰어나가서 물돌매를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잘못 맞아서 내 머리에 맞았다. 내가 쓰러지는 모습을 누군가 동영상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페이스북에 올린다. 그럼 난 어쩌지? 이런 두려움. 나는 완벽해야만 돼. 나는 완벽해야지 마음이 풀리는 사람이야. 믿음은요, 심플해야 됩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습니다. That's it. 제가 예전에 알던 어떤 완벽주의자이신 어떤 집사님이 계신데, 그분이랑 이제 사역 모임을 하다 보면 저희가, 제가 그 셀피를 너무 잘 찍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 올리는데, 일단 본인이 올라간 사진이 열 장이면 꼭 나중에 카톡이 와요. 그래서 열 장 다 보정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옵니다. 자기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이 옆에 이렇게 얼굴이 보였다면 그분을 잘라주세요. 제가 그래서 제 이 보정 실력이 굉장히 느는 거예요. 그분 때문에. 또 이 사진은 조금 밝게 해주세요. 내 얼굴만 좀 어두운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빼주십시오. 나중에는 좀 심해지더라고요. 제가 올린 사진 중에서 삼 년 전의 사진을 다 꺼내가지고 이 사진의 뒷배경이 좀 후진 것 같으니까 좀 블러하게, blurry하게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요청까지 왔습니다. 그런 요청에 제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냥 그 집사님이 나온 모든 추억의 사역의 사진들을 아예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그분의 사진을 찍지 않았습니다. 이야기가 좀 다른 곳으로 흘러갔지만 특히 이런 완벽해야만 된다는 그 두려움은 사실 가장 위험한 교만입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가 완벽해야 되냐고요. 하나님만 완벽하세요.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보좌에 자기의 보좌를 끼워 넣지 마세요. 이 설교를 시청하시는, 이 설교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세상에 계신 perfectionist, 두려움의 뿌리는 완벽주의입니다. 그러니 완벽주의를 내려놓으십시오. 두려움, 이것은 과거 상처 때문에 견디기 힘들게 만들 수도 있고요. 두려움, 이것은 내가 실패할까에, 실수할까에 인한 완벽주의 교만에서 나올 수도 있고요. 두려움, 이것은 두려움 자체에 너무 집중하다가 정신적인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요. 두려움, 이것은 사회적, 경제적으로 너무 빈곤하고 없어서, 또는 대학 졸업장도 없고 직업도 변변치 않고 세이빙한 것도 별거 없고 가진 게 없고, 또 내 과거가 너무 어둡기 때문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 잊어버리십시오.
아멘.
자기 과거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오늘 나눈 다윗의 이야기처럼 두려움을 다스릴 믿음을 가지십시오.
아멘.
안 돼도 좋다. 분명히 하나님이 기쁘신 뜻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할 것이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다 해결할 것이야 라는 믿음을 가질 때, 그리고 하나님의 성호가 개입된 그 사건과 상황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입니다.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나는 여기서 하나님께 영광만 드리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항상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Exam and check. 말씀은요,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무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그 두려움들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그래야지 그 맡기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다스리고 컨트롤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아바 아버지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들이 두려움 느낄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호에 간섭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고 담대하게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으로 항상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두려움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이름 하나만으로도 넉넉히 다스릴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